샬롬, openbibleTV 전상철입니다. 마태복음 다시 읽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24장이 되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을 중심으로 본문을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여기 보시면 마태복음 24장은 무슨 내용입니까? 1절부터 보실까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대답하시는 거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전 예수니까 빨간색으로 하고요. 사역은 꺽쇠로 표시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예수께서 말씀하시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지금 시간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어떤 돌을 말합니까? 이 성전의 돌을 말하는 겁니다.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성전의 돌들을 말하는 겁니다. 새로운 성전 건축을 말하는 거죠. 이거는 뭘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성전 건축. 새로운 성전이 무엇인지, 새로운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새 성전을 말하는 거죠. 3절 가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감람산에 앉으시죠. 예수께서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뭡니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일을 말하죠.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네, 24장은 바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24장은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징조에 관한 질문입니다. 징조에 관한 질문. 이게 24장이 되겠습니다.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오늘 24장에서는 해가는 겁니다. 대개 24장을 종말론이라 부르죠. 별명이 종말론이죠. 종말론. 종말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24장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24장에서는 예수의 이 종말에 관한 해석이 나옵니다. 그게 구약의 때는 다니엘 때가 나오고요. 다니엘 때가 나오고 그리고 노아 때가 언급이 됩니다. 노아 때가. 그리고 비유 1번, 2번, 3번 비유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 비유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나오고 두 번째는 집주인과 도둑입니다. 집주인과 도둑. 세 번째는 주인과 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때에 비해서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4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러 번의 명령이 나옵니다. 이 명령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설교자들은 꼭 이 명령을 놓치지 말고 설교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해석을 하니까 굳이 본문에서는 이 강의에서는 설교에 초점을 맞추지는 않겠습니다. 5절 봅니다. 많은 사람이 나오죠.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누구의 이름입니까? 예수의 이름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나는 그리스도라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리라. 나는 그리스도라. 우리나라에도 많죠. 나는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난리와 난리 소문은 듣겠으나 너희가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난리와 난리 소문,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이 때라는 말이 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는 누굽니까? 너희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아까 제자들 나왔었죠. 제자들, 이 제자들 말하는 겁니다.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누구요? 예수의 이름 때문에. 속한 것은 삼각형으로 표시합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모든 민족들이 예수의 이름을 거부하는 것을 말하죠. 열방의 모든 민족들이. 그때에 다시 나오죠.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없어지는 거죠. 감정이 식어지는 겁니다. 감정이. 13절로 갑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견디는 자, 그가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됨이죠. 하나님의 자녀됨, 천국의 백성됨. 이 구원이 되겠죠. 바로 14절에 천국이 나옵니다. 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여기 나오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제야 끝이 오리라. 질문이었죠. 질문이 뭐였습니까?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으리까? 세상 끝을 말하는 거죠. 끝. 여기서 끝이 나오죠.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끝에 관한 이야기 하는 겁니다. 언제가 끝입니까? 그러니까 그제야 끝이 오리라. 세상에 전파되리니. 개괄적인 징조에 관한 설명이었고요. 15절에는 누가 나옵니까? 다니엘 때가 나옵니다. 다니엘 때. 구약 다니엘 때. 다니엘 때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 여기 나오죠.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리라. 멸망에 가증한 것, 거룩한 곳에 선 것을, 거룩한 곳은 뭘 말합니까? 거룩한 곳, 성전을 말하죠. 성전, 성전. 성전 어디 나왔습니까? 여기 성전 나왔죠? 여기도 성전이 나왔죠? 이 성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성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룩한 곳, 성전을 말하죠. 거룩한 곳. 거룩과 멸망이 대비되고 있네요. 거룩과 멸망이. 거룩과 멸망이. 거룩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멸망은 땅에 속한 것이죠. 어둠에 속한 것입니다. 16절로 갑니다. 16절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17절 지붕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21절로 갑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이 구원이 나왔죠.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택하신 자들, 구원을 얻는 자들을 말하죠. 23절 그때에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아까 나는 그리스도라 그랬었죠. 나는 그리스도라 그랬었는데 이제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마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죠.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택하신 자들, 구원자들이죠. 구원 얻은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계속 그리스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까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처음에 나는 그리스도라 그랬죠. 이 그리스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이야기를. 오케이. 27절로 갑니다. 26절 보았죠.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인자는 누구를 말하죠? 그리스도를 말하죠. 인자의 임함, 인자가 온다 임함이죠. 인자의 임함, 인자가 온다 이 말이죠. 28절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주검과 독수리, 죽음의 시체를 말하죠. 29절로 갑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다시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온다 이 말이죠. 예수의 사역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존재니까 네모로 표시하고요. 사역은 꺽쇠로 표시합니다. 타고 온다. 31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낸다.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누가요? 그들이 누굽니까? 천사들이죠. 천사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모은다 이 말이죠. 그의 택하신 자들. 그의 택하신 자들. 여기 나왔죠. 택하신 자들. 다시 언급됐네요. 그의 택하신 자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말하죠. 오케이. 자, 39절에는 뭐가 나옵니까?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입니다. 비유 첫 번째, 무화과 나무의 비유죠. 무화과 나무의 비유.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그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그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무화과나무 가지와 잎사귀. 인자도 배우라 이 말이에요. 인자도 가까이 문 앞에 이르렀다. 이런 줄을 알라. 34절. 내가 예수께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세대 이 일 다 일어날 것이다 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35절로 갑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라. 내 말은 누구의 말입니까? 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죠. 속할씀으로 삼각형으로 표시합니다. 오케이. 36절 갑니다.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천사들 나왔었죠. 아들도 모르고, 아들은 누굽니까? 아들은 성자를 말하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성부를 가리키죠. 성부 아버지만 아시고 아들은 모르시고 그날과 그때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날과 그때, 그날과 그때를 말하는 거죠. 오케이. 37절에는 두 번째 때가 나오죠. 무슨 때입니까? 노아의 때. 노아의 때, 노아 때가 나옵니다. 노아 때. 노아 때는 어디입니까? 창세기 4장, 5장, 6장이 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리하리라. 인자의 임함, 인자가 온다 이 말이죠. 홍수 전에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더니 인자의 임함도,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인자가 오신다 이 말이죠. 인자의 임함. 속한 것으로 표시하죠. 인자의 임함, 인자의 임함, 인자의 징조, 인자의 임함. 예수께서 오시는 것을 인자의 임함이라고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40절로 갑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예수를 주에 비유하고 있죠. 주가 임하신다 이 말이죠. 43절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집주인과 도둑이 나오죠. 집주인과 도둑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비유적으로 비유 두 번째죠. 집주인과 도둑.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다시 누가 나옵니까? 종과 주인이 나옵니다. 45절에서는 비유 세 번째, 종과 주인.
그 집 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한국의 어떤 이단 단체 중에 때에 따른 양식이라 그렇게 말하는 자가 있는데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라고 나오죠. 거짓 교리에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복음을 지키며 참 복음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46절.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게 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오케이. 마지막 절까지 읽었습니다. 본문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자에 관한 질문이죠. 성자님에 관한 질문. 예수께서 대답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고 또 앉으셨고 이르시고 예수의 이름이 나왔고요. 존재 증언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이 다시 나왔고요. 또 27절에 인자의 임함, 30절에 인자의 징조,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시고 또 그가 천사를 보내시고 인자가 이르시고 또 인자가 말씀하시고 인자의 말 속한 것이죠. 그리고 아들은 모르고 그리고 인자의 임함, 38절에도 39절에도 인자의 임함, 주가 임하신다. 그리고 인자가 오리라. 예수께서 이르시고요. 이렇게 성자는 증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부에 관한 증언은 어디 나옵니까? 36절에 한 번 나오고 있죠. 성부에 관한 증언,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성부에 관한 증언이 되겠습니다. 성령에 관한 증언은 나오지 않지요. 네.
성경 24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장을 키워보겠습니다. 한 번 더 키우면 네, 40포인트. 네, 이렇게 하니까 다 들어가네요. 24장 전체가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25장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